예수님의 변형 이야기는 인간 현실의 한계를 넘어선 듯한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가장 가까운 제자 3명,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군중과 일상생활에서 멀리 떨어진 매우 높은 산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세부 묘사는 우연이 아닙니다. 성경의 전통에서 산은 언제나 신과의 만남의 장소였으며 하늘이 땅에 닿는 듯하고 자연과 초자연 사이의 장막이 얇아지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은 곳도 바로 산이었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강렬하게 경험한 곳도 바로 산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높은 곳에서 모든 기대를 뛰어넘는 무언가를 드러내기로 결심하십니다. 제자들이 지켜보는 동안 놀라운 일이 눈앞에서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형언할 수 없는 광채로 빛나기 시작하며 마치 정오의 태양처럼 빛납니다. 그것은 단순한 빛의 반사가 아니라 그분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영광의 현현이었습니다. 그분의 옷도 변하여 가장 순수한 빛처럼 하얗게 변하여 어떤 색깔이나 그림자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이 변신은 단순히 권능의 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의 진정한 정체성을 미리 드러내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더 이상 육신의 한계에 가려지지 않고 항상 그분 안에 살아있던 영광의 본질을 드러내셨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이 순간은 매혹적이면서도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그들은 상상도 못했던 것을 목격했습니다. 주님의 신성이 어떤 인간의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증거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들 곁에서 걸으시고 음식을 드시고 지치셨던 그분은 사실 인간의 형상을 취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환상은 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닥칠 시련 속에서도 그들의 믿음을 지탱해 줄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변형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 누리실 영광을 미리 맛보는 것이었으며 그분께서 자신에 대해 선포하신 모든 것이 사실임을 확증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초자연적인 장면이 절정에 달했을 때, 영광스러운 광채가 여전히 예수님을 감싸고 있을 때 두 비범한 인물이 그분 옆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이 모습은 제자들의 상상에서 비롯된 것도 단순한 상징적인 환상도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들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신성한 만남 속에서 그곳에 있었고 그리스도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모세는 율법의 최고 대표자로 등장합니다. 그의 존재는 율법이 계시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든 희생, 모든 의식, 모든 계명은 그들 앞에 서 계신 메시아 안에서 성취되었고 궁극적인 목적을 가졌습니다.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는 수세기에 걸쳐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구원의 소망을 선포했던 예언자적 계보 전체를 상징합니다.
엘리야는 왕들과 무리를 대적하고 강력한 표적을 행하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가 예수님 곁에 나타났을 때 그는 모든 예언과 약속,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갈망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성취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복음서에 모든 단어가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들의 대화에는 핵심 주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예수님의 떠남, 죽음, 그리고 부활이었습니다. 이 대화는 희생의 길이 우연이나 비극이 아니라 구원 역사의 정점임을 강조합니다. 당대에 하나님의 계시를 경험했던 모세와 엘리야는 이제 완전하고 결정적인 계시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모세와 엘리야가 살아있고 의식이 있으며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을 본 것은 영생의 실제를 확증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구약과 신약이 별개의 이야기가 아니라 구세주라는 인격에서 절정을 이루는 하나의 서사속장, 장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수렴되는 것은 그분 안에서 모든 역사가 의미를 찾으며 그분의 구원 계획에서 벗어난 것은 아무것도, 절대적으로 아무것도 없다는 묵묵한 선언입니다. 변형의 아름다움과 시각적 충격 뒤에는 너무나 심오한 영적 메시지가 담겨 있어 오늘날까지도 그 사건을 묵상하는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찬란한 빛 아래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신 예수님의 만남은 단순히 권능의 표현이나 그분의 신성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신성한 역사가 그분 안에서 결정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방식으로 수렴된다는 계시였습니다. 모세는 율법, 즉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거룩함과 의로움, 그리고 구별됨을 가르치기 위해 주신 체계를 의인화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이스라엘은 비록 은밀하게나마 더 큰 필요, 즉 율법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완전한 구원을 가리키는 계명들을 성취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엘리야는 선지자들을 상징했습니다. 백성을 순종으로 돌이키고 우상 숭배를 비난하며 언젠가 만물을 회복하실 그분이 오실 것이라고 선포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 두 계시의 기둥이 산 위에서 예수님과 함께 만났을 때 그분이 단순히 역사의 사슬에서 또 다른 고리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그분은 종착점이자 출발점이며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모든 것의 종합이십니다. 변형의 가장 깊은 영적 비밀은 바로 이 시간의 결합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님 아들 안에서 만납니다. 이스라엘과의 언약의 시작을 알린 모세와 회개와 메시아적 희망의 전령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사이, 그리고 그들 위에는 약속된 모든 것의 완전한 성취이신 예수께서 빛나셨습니다. 율법의 과거, 계시의 현재, 그리고 완성의 미래가 마치 영혼을 비추는 불꽃처럼 그분 안에 응축되었습니다. 그 순간 제자들의 마음은 이분이 단순히 영감을 주는 스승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선지자 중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든 신성한 목적의 중심이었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러할 것입니다. 이 사실은 인간의 언어로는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서 기자 마태는 이 장면을 묘사할 때 그 영광과 두려움만을 묘사합니다. 그 영적인 의미가 너무나 광대해서 온전히 담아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변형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셨고 모든 신성한 역사가 그 앞에 머리를 숙이며 그분의 희생과 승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따라서 영적인 눈으로 이 순간을 묵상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들로부터 나오는 빛, 구약성서에 나오는 가장 위대한 이름들의 존재, 제자들의 놀란 반응 등 모든 세부 사항이 메시아가 단지 먼 희망이 아니라 신성한 계획 전체가 성취되는 정확한 지점임을 증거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눈앞에 보이는 것에 놀라움과 무언가를 하고 싶은 충동에 압도되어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천막을 짓고자 애쓰는 동안 훨씬 더 인상적인 새로운 현상이 그 장면을 장악했습니다. 밝고 짙고 찬란한 구름이 그들 위로 내려와 그들을 완전히 감쌌습니다. 이 구름은 비 오기 전 하늘을 덮던 구름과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현현된 영광, 세키나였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성막과 성전을 가득 채우고 이 특별한 순간을 봉인했던 바로 그 찬란함이었습니다. 그러자 구름 속에서 모든 망설임을 꿰뚫고 인간의 모든 설명 시도를 침묵시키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아버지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에는 심오한 신비와 의심할 여지 없는 권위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 높이시는 신성한 선포입니다. 그 순간 아버지께서는 모세와 엘리야로 대표되는 율법과 선지자들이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다했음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최종적이고 최고의 말씀은 아들이었습니다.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명령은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전의 모든 계시는 그리스도의 빛 안에서 해석되어야 했습니다. 어떤 인간의 목소리, 어떤 전통, 어떤 기대도 예수님의 권위에 복종할 때에만 유효했습니다. 그 충격은 너무나 강렬해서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거룩한 경외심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적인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가까이 갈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자신들이 있다는 의식, 그리고 이 영광스러운 아들이 동시에 육신이 된 영원한 말씀이심을 의식한 것이었습니다. 한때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던 아버지께서 이제 아들을 통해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셨습니다. 이 하늘의 음성은 구원 역사의 분수령을 세웠습니다. 그보다 더 위대한 중보자도, 다른 길도, 더 높은 이름도 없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신실한 종이었지만 오직 그리스도만이 사랑하는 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비, 곧 직접 말씀하시고 아들을 당신의 선하신 기쁨의 완전한 표현으로 확증하시는 하나님의 신비는 변형 사건뿐 아니라 복음 메시지 전체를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이처럼 변형사는 하늘이 예수님의 최고성을 선포하고 모든 의심을 해소하며 그분이 인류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임을 보여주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그 순간의 충격은 너무나 컸기에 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반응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는 것뿐이었습니다. 절대적인 영광 앞에서 모든 인간의 교만은 산산이 조각나고 모든 오만함은 가려진 채 드러나며 모든 힘은 사라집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고 그분의 비유를 듣고 놀라운 기적들을 목격했던 이들은 이제 훨씬 더 심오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서 있는 하나님은 단순히 강력한 스승이 아니라 모든 창조물의 주님이시며 그분의 거룩함은 인간의 어떤 경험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이 엎드리는 행위는 신성함이 부인할 수 없이 현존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줍니다. 그들은 단순히 존경심에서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둘러싼 영광의 무게에 몸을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무릎을 꿇습니다. 마치 그들의 존재 전체가 그러한 현현을 묵상할 자격이 없다고 비명을 지르는 듯합니다. 이사야가 주님이 보좌에 앉으신 것을 보고 느꼈던 감정, 화로다 나여 망하였도다, 가 이제 그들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구름에서 울려 퍼지는 음성과 예수님에게서 발산되는 광채는 피조물의 작은 모습과 창조주의 광대함 사이에 깊은 틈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들을 사로잡은 두려움은 공허한 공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가볍게 여길 수 없다는 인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너무나 강렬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자비가 필요함을 드러냅니다. 제자들은 땅에 엎드려 주님과 아무리 가까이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죄인이며 거룩하신 분 앞에 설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순간은 또한 신앙의 여정에 대한 본질적인 무언가를 드러냅니다. 우리를 마주하지 않고 우리의 방어벽을 무너뜨리지 않고 우리의 상태와 그분의 영광 사이의 절대적인 거리를 잠시라도 느끼게 하지 않는 하나님과의 참된 만남은 없습니다. 타락과 경건함 속에서 그분이 누구시고 우리가 누구인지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변형은 제자들의 미래 신앙을 강화하는 계시였을 뿐만 아니라 거룩함에 가까이 다가가는 모든 일에는 깊은 겸손이 요구됨을 일깨워 주는 것이었습니다. 영광에 대한 인간의 반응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침묵, 엎드림, 그리고 두려움입니다. 바로 이러한 무력감과 경외심의 공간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속에 새로운 무언가를 이루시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신성한 영광이 인간의 무력함을 드러내듯 하나님의 자비로운 마음 또한 드러냈습니다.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며 눈을 들 수 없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방금 하늘의 빛으로 빛나셨던 그분께서 이제 친구들을 어루만지시려고 손을 내밀으셨습니다. 뻗은 손이라는 단순한 몸짓으로 그분은 위험과 연약함, 거룩함과 인간의 필요 사이의 간극을 메우셨습니다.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시가 파괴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재확인하십니다. 경건한 두려움이 마비시키는 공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무너뜨리는 영광은 또한 들어올립니다. 흔드는 음성은 또한 위로합니다. 예수님의 손길은 무한함과 인간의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였습니다. 이 행동은 영적 각성으로 향하는 강력한 초대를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다른 어떤 인간도 같은 방식으로 목격하지 못했던 현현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영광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았고 거룩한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이름들과 함께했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친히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묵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일어서서 받은 바에 따라 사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의 부르심은 오늘날까지도 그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울려 퍼집니다. 두려움이나 무가치함에 엎드려 있지 마십시오. 일어서십시오. 모든 권능을 가지신 분께서 모든 은혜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갈 수 없는 빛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양들을 온유함으로 인도하시는 목자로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들이 위를 올려다보니 하늘의 환상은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이 마지막 단순함에는 심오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놀라운 경험, 황홀경과 놀라움 뒤에 믿음을 지탱하는 것은 영광의 순간들뿐만 아니라 우리 곁에 늘 함께하시는 주님의 임재입니다. 그래서 변형은 새로운 관점으로 끝납니다. 그 사람들은 영원한 표식을 달고 산에서 내려올 것이었습니다. 그들을 경건함으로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또한 용기로 부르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여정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순간마다 두려움뿐 아니라 새로운 신뢰가 요구되었습니다. 영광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가 따르고 그분의 말씀을 들을 만한 분이시라는 확신으로 변화된 삶의 시작점이었습니다. 비록 그 환상이 다시 평범해지더라도 말입니다. 변모는 그것을 목격한 세 제자들만을 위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세기에 걸쳐온 교회의 강력하고 지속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사건이 주는 수많은 심오한 교훈 가운데 그리스도를 모든 기독교 신앙과 실천의 절대적 중심으로 삼으라는 부르심보다 더 시의적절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예수님만 남았을 때 하나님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하셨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이 그 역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메시아의 오심을 가리키는 증인이자 그림자이자 화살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 자신을 드러내신 후 모든 덧없는 것들이 영원하고 완전한 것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계시가 독립적인 부분들로 분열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단 한 분, 예수님 안에서 통일성과 충만함을 발견합니다. 오늘날 교회의 이 진리는 흔들리지 않는 바위 되어야 합니다. 인간의 개성, 전통, 그리고 사상을 중시하는 문화 속에서 변형사는 그 어떤 것도, 심지어 가장 위대한 신앙의 영웅들조차도 오직 하나님의 아들에게만 속한 자리를 대신할 수 없음을 일깨워 줍니다. 율법 제정자로서의 권위를 지닌 모세와 예언자적 유산을 남긴 엘리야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영적인 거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음성이 울려 퍼졌을 때 그것은 다른 어떤 이름도 찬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가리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초기 교회는 이 점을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어떤 기초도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명확성은 주의 산만, 부차적인 논쟁, 그리고 그리스도 중심성을 프로그램, 방법 또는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로 대체하려는 유혹 속에서 종종 사라집니다. 변형은 우리를 본질로 되돌려 보냅니다. 영광 받으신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리지 않는 한 아무것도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 체험의 산에서 내려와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을 실천할 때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졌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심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분은 유일하게 확실한 기준이시며 기독교 예배와 교리, 그리고 소망에 의심할 여지 없는 중심이십니다. 교회가 이러한 중심성을 잃는다면 교회는 존재 이유 또한 잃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은 영원한 부르심입니다. 모든 신앙 공동체와 모든 제자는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이 자신의 영적 삶의 궁극적인 초점이신지 끊임없이 자문해야 합니다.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모든 선택과 생각, 그리고 모든 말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인격체로서 말입니다. 제자들이 본 영광은 단순히 그들에게 감명을 주거나 예수님의 신적 정체성을 확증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더 깊은 비밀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빛과 위엄으로 자신을 나타내셨던 바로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따르는 모든 사람 안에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 산에 있지 않았던 사도 바울은 고린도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듯이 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라고 편지할 때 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변형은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계시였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제자인 우리가 앞으로 어떤 존재가 될지를 미리 맛보는 것이었습니다. 내면의 변화로의 초대는 지적인 이해를 넘어서는 부르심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영광스러우심을 믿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분의 능력에 우리 자신을 복종시켜 이 영광이 우리의 삶의 방식을 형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존재의 모든 영역, 즉 마음, 성품, 감정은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발산되는 빛을 반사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대조는 분명합니다. 제자들은 지치신 예수님, 배에서 주무신 예수님, 눈물 흘리신 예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산에서 그들은 영원한 영광으로 빛나시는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환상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경험에서 내려와 평범한 삶의 영역으로 돌아올 때 우리는 이 세상보다 더 큰 무언가를 이미 묵상해온 사람들처럼 살아가라는 도전을 받습니다. 이 변화를 향한 부르심은 실제적이며 매일입니다. 판단하는 대신 사랑하기로 선택할 때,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순종하기로 선택할 때, 고통 속에서도 용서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뜻을 희생할 때, 바로 이러한 순간 산을 비추던 그 영광이 우리를 통해 조용히 빛나기 시작합니다. 변형은 우리가 단지 멀리서 그리스도를 찬양하기 위해 창조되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그분을 반영하게 될 만큼 심오한 영적 쇄신을 경험하기 위해 창조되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메마른 종교성이나 이론적인 신앙에 초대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질그릇 안에 거하며 우리 존재의 모든 세부적인 부분까지 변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인이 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마침내 변형에 숨겨진 비밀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비친 영광은 바로 그분이 우리와 나누고자 하시는 영광과 같습니다. 우리를 먼지에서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며 우리 역시 그분의 형상으로 온전히 변화될 날을 준비시키는 영광입니다. 그때까지 모든 순종의 발걸음, 모든 희생, 그리고 모든 사랑의 행위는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될 운명인지 미리 맛보는 것입니다.